자, 이렇게 하면은 주살익이고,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창과였어요. 요거는 끈을 다른 이제 주살이고, 이것은 이제 강력한 도구라고 그랬죠? 창과 두 개 다 생활 도구, 도구예요. 적을 칠 때는 이제 무기가 되겠죠? 네. 자, 여기를 보면은 이렇게 창과가 여기 있죠. 창과. 근데 요것은, 자, 요건 다 때려 부술 술이에요. 다 때려 부술 술. 천간 지지에서 지지에 개술이 있죠. 개술. 예. 요것이 이제 띠로는 개띠지만은 술월이라고 그래요. 술월. 술월이면은 이제 구월이에요. 구월. 천간의 무토나 같은 거예요. 토. 토 성분을 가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요 다 때려 부술 술에다가 입구가 이렇게 들어갔죠? 어, 입구는 이제 어떤 경계 이런 걸로도 이제 쓰이잖아요. 이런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리모델링을 할 때 그 기존의 그 모든 것을 다 때려 엎잖아요. 자, 그래서 이것이 다 때려 부술 술이에요. 그러니까 다 이제 정리를 하면은 다음에 인테리어가 들어가겠죠? 예, 그래서 일단은 다 정리가 됐다. 다 함이에요. 다 정리가 되니까 어떨까요? 일단은 <laughs> 예, 시원하죠. <laughs> 깔끔하고, 예. 그리고 일단락 마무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모두가 요 정리가 됐으니까, 정리가 되니까 느낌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다 같이 느낀다, 느낄 감이에요. 느낄 감. 그러니까 다 같이 느낌이 이제 좋은 거예요. 자, 느낄감은 우리가 우리 몸에 사계절 중에 기온차가 심한 환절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내 몸에서 이제 그걸 바로 이제 적응을 해야 되잖아요. 내 몸에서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찬바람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감기가 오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환절기 때 조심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어, 감기라든가 또 우리가 이제 감동을 하죠. 자, 그래서 이런 단어에 이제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여기까지 다 함이죠? 다 함인데 여기 물수가 왔죠. 물수. 그러면은 물이 다 지금, 예, 샘물을 퍼낸 거예요. 예, 물을 다 퍼낸 상태, 그 상태를 덜감이라고 그래요. 덜감. 그래서 우리가 부호로는 이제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예. 덜감의 반대는 뭘까요? 더할까죠? 더할까. 더할까는 앞에서 했어요. 내 힘이 어느 정도 한정이 되죠. 그래서 막 힘을 써요. 어, 그런데 어, 옆에서 이제 응원을 하죠. 응원하는 것을 이제 더할까라고 그래요. 입으로 응원한다. 자, 이것은 플러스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덜감을 해봤습니다. 자, 음이 원래는 함인데 함에서 뭘로 갔어요? 예, 요 초성만 변한 거죠. 그리고 또 덜 감이죠. 만약에 하나를 더한다면은 서운함이 있어요. 내가 어떤 일을 했을 때 서운한 감정이 들 때가 있죠. 어, 그럴 때 서운할 감 하면은 뭐 들어가면 좋을까요?
마음심?
그렇죠. 근데 여기 느낄 감이 마음심이 있죠? 예, 서운할 감은 여기다 앞에다가 이렇게 하면 돼요. 섭섭하다, 서운하다. 예, 섭섭할 감. 자, 그래서 어, 한자는 요 다음 급수에 올라가도 실제로는 지금보다 더 쉽겠죠. 예, 기본 이 음을 알으면은 모두가 형성자로 가기 때문에 예, 어, 글자 수가 많아진다고 해서 걱정될 게 없어요. 이천자 정도 어, 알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필요한 한자는 부수 뜻만 바뀌니까 쉽게 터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나라국이 나왔어요. 나라국. 나라국자는 너무나 잘 알죠? 나라국은 여기가 에올루이예요. 에올루이. 에올루이에다가 뭐가 왔냐? 자, 이것은 어떠니 혹이에요. 어떠니 혹. 어떠니 혹 하면은 뭐 누구, 언제, 어디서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또 혹, 혹도 되죠? 예. 혹시, 또 혹간 그런 걸로 이제 쓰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이제 각자가 지금 어, 이런 생활 도구, 생활 도구를 가지고 각자 우리 백성들이 맡은 일을 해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나라가 형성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각자 자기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죠. 예, 그럴 때 나라가 굳건하게 지켜진다. 예. 그런데 어, 만약에 내가 열심히 하듯이 다른 사람도 열심히 맡은 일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고 <laughs> 않고 의심을 하는 거예요. 의심. 예. 그래서 이것은 의심할 혹이에요. 예. 그리고 미혹하다. 미혹할 혹. 자, 요 의심은 신뢰감을 못 갖는 거죠. 그리고 미혹은 헤매는 거예요. 헤매는 거. 헤맬미, 미혹할 혹. 자, 공자님 이력서에는 공자님은 그 사십에 불혹이라고 하셨어요. 자, 그래서 요 불혹, 의심이 없는 거죠. 예, 내가 하는 일에 의심이 없다. 내가 하는 일에 어떤 소명감을 갖고 있다. 아, 그런 거죠. 자, 그래서 어, 의심할 혹을 해봤습니다. 흑토가 들어갔네요. 그래서 이것은 직역력이에요. 직역력. 네. 그래서 흑토 플러스 어느 지역이겠죠? 그래서 땅의 그 어느 곳을 경계 지은 거, 거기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이제 여기 창과 뭐가 들어간 것 같아요? 창과와, 자, 요거는 장정정이에요. 자, 앞에서 장정정을 배웠죠? 장정정. 예, 힘이 센 사람을 우리가 장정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요 장정이 지금 뭐를 가졌어요? 창을 가진 거죠. 지금 현대적으로 치면은 이제 어떤 자격증을 갖춘 거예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전문적인 기술 분야를 갖고 있다. 어, 그런데 거기에 반드시 건강 상태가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자기 실력과 맞추어서 건강 상태에도 점검을 해야지만 모든 것을 성공으로 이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를 성이에요. 이것은 공공이거든요. 공덕을 이루었다. 그래서 이것은 일할 공, 힘쓸 공. 그래서 우리는 성공이라는 말을 너무나 많이 <laughs> 좋아해요. 예.
뭐가 들어갔어요? 그렇죠. 여기 흙토가 들어갔죠? 그러니까 어, 이것은 성이에요. 성. 재성이라고도 해요. 재성. 자, 이렇게 요, 여기 산을 저 산을 넘어가면은 제너머라고 그래요. 제너머. 요 산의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요번에는 뭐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 가득 채운 거예요. 더 이상 못 올라갈 만큼. 그래서 풍성해 보이는 거죠. 어, 이것이 풍성할, 풍성할 성이겠죠. 풍성할 풍은, 예, 이것이 마치 바구니 같죠? 바구니. 그러니까 풍성할 풍은 요 제기에 바구니 올려놓은 것처럼 또 이것도 아주 많이 쌓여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을을 이제 오곡이 풍성한 계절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풍성하다. 예, 거기에서 풍성할 풍, 풍성할 성입니다. 자, 말씀원을 놓으면은 말로 우리가 반은 이룬다고 해요. 그렇죠? 어떤 일을 이제 성사시키는데, 성공시키는데 말이 반입니다. 예. 그러니까 말을 정성껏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이것이 정성, 성이에요. 자, 해세가 있어요. 해세. 그리고 세월세도 되고 나이세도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또 분석을 해봐야 되죠? 자, 이것은 그칠지가 왔어요. 요거 앞에서 했었죠? 자, 여기 다 때려부술 소리 왔죠? 자, 구월에는 숙살 기운이 있다고 그랬죠? 예, 막 서리가 내리고 하는 것을 숙살 기운이라고 해요. 자, 이것은 이제 그칠지. 자, 그런데 여기 밟을 달이에요. 밟을 달. 예. 자, 이것은 작을 소죠? 자, 이것은 적은 거예요. 크다의 반대가 아니라 이거는 많다의 반대예요. 많다. 그러니까 어떤 물건이 많이 있는 데서 좀 줄은 거죠. 요만큼 조금 있는 거예요. 조금. 적다. 예. 자, 요거는 요것도 아니요, 요것도 아니요. 요거는 밟을 달이에요. 밟을 달. 밟을 달.
자, 우리가 하루에 이제 뭐 만보 걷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걸으면은 우리가 체력이 이제 강화가 되죠. 그러니까 이 에너지를 내려면은 걸어야 돼요. 걸어야 돼. 에너지가 반복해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밟고 자꾸 다닌다. 밟고 다닌다. 그래서 밟을 달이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은 걸음보예요. 만보 걷기. 자, 걸음 보. 만약에 읽기는 되는데 쓰기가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작을 소를 쓸 수도 있고 젊을 소를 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쓰기가 안 되는 거예요. 한자는 이제 완벽하게 안다고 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는 걸음보가 들어간 거예요. 걸음보. 가을에 이제 농사가 다 가을거지가 끝나면은 이제 겨울이 오게 되죠. 어떤 농산일, 밖에서 하는 일, 그런 일은 이제 걸음은 그치고예요. 이게 그칠지죠? 밖에 활동하는 것을 그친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그치고 겨울에 봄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겨울을 잘 지내면은 봄이 오겠죠? 어, 그래서 한 해가 잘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세월이고 또 나이가 한 살 먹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할 일을 다 한 해를 마무리를 잘하고 나이살을 먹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이 해세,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그러죠? 얼만큼 어, 열심히 살았느냐. 호칭이에요, 호칭. 연세. 자, 그래서 이것은 해년이고 이것은 해세예요. 이것은 많이 걸어서 해년이고 이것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잘 보낸 해년이에요. 예. 자, 창과가 지금 두 번이 왔죠. 창과가 두 번이 오니까 이것은 창으로 반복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해하는 거예요, 지금. 해할 잔. 음이 하나 이제 결정이 됐어요. 반복해서 창을 계속 사용을 한다. 자, 그런데 여기는 지금 뼈 앙상할 알이 들어갔죠? 뼈 앙상할 알. 그러니까 뼈 앙상할 알 플러스 해알잔이 들어간 거잖아요. 뼈가 이렇게 있고 살이 이렇게 있다면은 자꾸 칼질을 반복해서 해가지고 다 발라낸 거예요. 그러면 뼈만 이제 뼈다귀만 <laughs> 이제 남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 이름이 뭐예요? 외울 것도 없죠? 나물잔이에요. <laughs> 나물잔.
어, 잔금을 받게 되죠. 그리고 아파트 뭐 중도금 내고 마지막에 잔금 지불할 때가 있고, 예. 예, 그래서 남을 잔이에요. 남을 잔. 세금이 왔네요. 세금. 네. 자, 얘는 돈전이에요. 돈전. 돈전인데 지금 돈은 돈은 돈인데 지폐예요. 여기 동전이에요. 여기 전대를 메고 다닌다고 그래요. 전대. 그러죠? 예. 그리고 돈 이제 교환하는 환전소가 있고, 네. 그래서 잔전이라고 그러죠. 잔금이라고도 하고, 돈금도 있고, 어, 유의어, 돈금도 있고, 돈전도 있어요. 요즘은 이제 음을 좀 강하게 하면은 쩐이 있다 <laughs> 그러죠. 예, 그래서 전이에요. 전. 자, 전이 이제 이번에는 물에 관련된 거네요. 어, 물은 깊다, 얕다, 맑다, 더럽다예요. 근데 요거는 얕은 물이에요. 얕을 전이 천으로 간 거예요. 얕을 천. 반대는 뭘까요? 깊다, 깊다. 깊을 심 있죠? 예, 깊다. 음. 예, 그런데 물을 이제 걸을 때 물이 이렇게 찰박찰박한 곳 있죠? 걸을 때 물이 얕은 물 있죠? 걸어가기 찰박찰박하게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물 정도를 얕을 천이라고 그래요. 건너갈 수 있는 그런 물. 자, 그래서 얕을 천, 전에서 천으로 갔죠? 또 같은 의미 이제 돈으로 왔네요. 네. 천박하다고 그러죠? <laughs> 천할천이에요. 천할천. 천할천의 반대는 귀할 귀예요. 귀와 천이, 빈부귀천이 있죠. 예, 그래서 우리가 돈 가지고 정말 쌈박질을 하라는 사람, 음, 특히 형제지간이라든가 가까운 사람끼리 돈 가지고 싸우면 어떻다? 천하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또 뭐가 왔어요? 발족이 왔죠? 발족. 발에 관련된 거. 자, 이것은 밟을천이에요. 밟을천.
발로 가는 건 당연하죠. 예. 그런데 발자국이 자꾸만 나요, 안 나요? 발자국이 이렇게 나게 되죠. 겹쳐가지고 또 한 사람이 가고, 예, 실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실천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항상 그 언행일치가 돼야 되잖아요. 말은 근사하게 하는데 실천이 안 될 때가 우리가 이걸 좀 명심을 해야 되죠. 예. 그래서 실천을 한다고 할 때 이것이 발불천이에요. 그러니까 자, 이건 돈 가지고 싸우면 어떻다? 천. 자, 물이 걸어갈 때 찰박찰박 물탕을 튈 정도의 얕은 물을 얕을 천. 그리고 동전 만들 때 구리나 이런 것을 주조를 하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해야 해요. 그래서 이것은 돈, 천. 그 다음에 뼈를 지금 살을 다 발라냈더니 뭐만 남았다? 뼈만 남았다. 그래서 어, 남을 잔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여기가 이제 자, 여기 창과가 나왔죠? 창과 나무예요. 나무. 나무목. 예. 자, 나무를 지금 창으로 어, 이걸 해한 거예요. 나무를 창으로 해했다. 잘랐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해할 재예요. 해할 재. 자, 아까 방금 전에 요거는 뭐였어요? 해할 잔이었죠. 이것은 그냥 계속 조금 조금 발라내는 거고. 자, 요것은 이제 이렇게 한 번의 창으로 어, 탁 쳐가지고 나무를 이제 잘라낸 거예요. 해한 거예요. 그래서 요 나무를 이제 잘라듯이 문장 나라에서는 이것이 어조사로 써요. 어조사로. 그래서 어, 의문부사 이런 걸로 쓰이거든요. 감탄사로도 쓰이고 어조사 제로 쓰는 거예요. 예. 그런가 제. 예. 자, 이번에는 진짜로 나무를 확실하게 잘랐다는 얘기예요. 잘라가지고 어떡하느냐. <laughs> 자, 여기 있던 나무를 잘라가지고 이쪽으로 옮겨 심는 거예요. 옮겨 심는 거. 자, 그래서 옮겨 심는다. 심을 재예요. 음은 그대로 갔죠? 자, 요번에는 옷을 어떻게 써요? 옷을 해야 한 거예요. 옷을 만들려면은 마름질을 해야 돼요. 그리고 재단을 해야 되죠. 마름질하는 것을 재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이 재단, 재, 마름질한다, 마를 재라고 해요. 재단사. 자, 그 다음에 나무를 이제 잘라가지고 어디다가 싣고 가나요? 어, 그렇죠. <laughs> 자, 그래서 나무를 이제 해한 다음에 어디에다가? 수레에다가 싣고 간다. 목재수에 가려면 이제 싣고 가야 되죠. 그래서 얘는 싣고 간다, 실을 재예요. 예. 제적 인원이 있죠. 몇 명 이상 타면은 삑 하고 신호가 <laughs> 나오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실을 재를 또 해봤습니다. 세금이 나왔네요. 자, 세금이 나오고 해할제에 지금 요것이 나타낼 정이에요. 나타내다, 드러내다. 자, 앞에서 자, 요것이 싹이 이제 우리가 콩을 심으면 콩 나온다, 팥을 심으면 팥 나온다, 곧게 나온다, 고들 정이 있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선비사가 들어가면은 이것은 이제 짊어질 임이었죠. 맡을 임. 자, 고들정과 짊어질 임이 구분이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우리 교재 이제 인쇄에는 이게 구분이 잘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요 고들정은 임금왕처럼 와요. 근데 임금왕이 아니고 고들정이에요. 고들정. 그래서 여기 이렇게 왔는데 드러내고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도와드리면은 여기 성인, 성인 할 때 이렇게 왔죠. 성인선, 큰 분, 위대하신 분을 이제 성인이라고 하죠. 자, 그런데 요거, 여기까지는 빠를 철이에요. 빠를 철. 자, 요것은 해하자마자 요 녹이 바로 나타나는 거예요. 여기 나타날 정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뭐가 빠르게 나타난다? 녹이 빨갛게 바로 드러나잖아요. 예, 그래서 철에 녹이, 녹이 쓴다. 그래서 한마디로 <laughs> 얘가 쇠철이에요. 쇠철. 예.